아, 죽여라 그래. 죽여라, 죽여. 수류탄도 없네. 디컨 합시다. 이건 솔직히 디컨 인정해주세요. 이거 살려고 하려면은 누가 hermetic 열어줄 때까지 계속 들어가지고 hermetic 안에서 대기하거나 아니면은 이렇게 튕기면서 가가지고 맨홀 아니면은 저기 돔까지 가야 되는데 그거 삼십 분 넘게 걸려. 이거는 그냥 디컨 하자. 보스다. 하하. 어우, 미친놈들. 아, 저기 있었구나. 와, 가야 되는 방향을 진짜 딱 다 막아버려가지고 뭐 할 수 있는 게 없네, 이거는. 저게 안 죽어? 뭔 그런 야, 위폭을 던져, 애들이. 위폭 던지고 한 놈은 머리 도탄 내고 뭐냐 이게. 아, 근데 방금 판 너무 아쉽다. 처음 그거 도탄 아니었으면은 걔네 반응도 안 했을 텐데. 어, 위네요. 보스 뜬 거 수류탄으로 확인한 건 진짜 잘한 거 같은데 그 포탄 맞춘 게 도탄이 날 거라고는 생각을 못했네. 생광인데 이거?
Just let us pass and you won't die!
이게 몇 렙짜리야? 이거 삼 렙짜리 아니야? 잠깐만, 얘 아닌데? 아까 나랑 싸웠던 애 얘 아니다. 얘는 레이저 없는데? 아까 저랑 만났던 애는 그 레이저 끼고 있었는데? 다른 애인데 이거? 에이, 레이저 안 떠. 사실 지금도 제대로 하려면은 그냥 스피커 말고 헤드셋 연결을 해야 되는데 방금 교전 솔직히 제가 진 거예요. 이겼다고 말하기 좀 그래.
와, 진짜 심각하다. 와, 난 설마, 설-, 설마 설마 했다. 시작부터 여기 있었던 거네, 그러면. 응? 솔직히 이거는 내가 못 봤다고 하면 안 된다. 이건 이 새끼가 악질인 거다, 진짜. 나는 총알 날아오는 궤적이 보이니까. 근데 위에서 날아오니까 여긴 줄 알고 엿다 갈겼거든요? 세상에 여기였네. 여기 있는, 있을 수 있는지도 몰랐어, 나는. 아, 근데 진짜 저렇게 있는 애는 진짜 처음 봤네, 이번 시즌 들어서. 내가 없을 때만 이렇게 레이더가 뜨지. 어, 몇 명이 뜬 거야, 레이더가. 개 맛있었겠다.
Эй, ты куда пошел?
스폰하는 건 좀 적당히 좀 해라. 씨오점 버리자. 씨오점 챙겨갈 수 있나? 못 챙겨갈 듯? 이거 일로 나가지 말고 통통하죠.
좀 유난 같아도 이해 좀 해주세요. 방금 전판에 그 돔탈출구 존버에 죽어가지고 저는 못 잡은 줄 알았어요. 그 처음에 그 총 쏠 때 못 잡은 줄 알았는데 그때 다 죽었나봐, 첫 탄창에. 근데 이번 세션에 레이더가 일곱 마리인가 여덟 마리가 떴네. 나 완전 정반대 스폰이었는데. 칠이공이라 그래? 보다는 모임? 레이더가 다 보인다, 야. 이미 이쪽을 다 뚫었네. 그럼 심지어 레이더야? 그럼 제가 얘네들을 다 잡은 거 아니야, 그냥? 레이더가, 기본 레이더가 떴는데 제가 다 잡았나봐. 나는 또 눈앞에서 레이더를 놓쳤어요. 그러니까요. 제가 지금 방어가 좋은 것도 아닌데 살아가지고 뭔가 싶었는데 그냥 레이더 잡, 레이더 잡으려고 한 것 같죠? 나도 레이더 잡하러 온 건데 기다리고 있었네요. 저기로 갈 생각을 해가지고 저기 체크를 살짝 안 했는데 저기서 딱 나왔네. 어, 떴다. 여기 안 죽었어? 저기 소리가 왜 이렇게 크게 들려, 쟤네? 저건 일반 scav겠지? 야, 하나 내가 잡은 게 아니야? 자살했어? 하나 수류탄에 자살했나 본데요, 이거.
이거 하나가 내가 잡은 킬이 아니라는 게 좀 놀랍네요. 아니, 내가 못 쐈다 근데? 처음 탄창에 두 명을 다 잡았어야 정상이에요 원래는. 내가 너무 못 쐈어. 음, 이거 보면은 지금 둘밖에 안 죽어 있잖아요. 아까 소리가 그 사운드가 씹힌 것 같긴 한데 그 얘가 아마 내가 수류탄 던지는 애를 내가 잡았을 거야. 그 수류탄의 앞에 있는 애가 죽은 것 같아. 아, 근데 뭔 소리 들렸었는데? 네, 유저, 이건 유저고 방금 풀소리는 킹 쪽에서 난 것 같거든요? 킹 쪽에서 이런 소리가 나. 너무 오늘 그냥 전체적으로 너무 쓰레기같이 못한다. 으악! 와, 진짜 마크방기 하나밖에 안 남았음. 그거 쓰라고 지금 일러 준 거야? 고마워. 굳이 줄 필요는 없었는데. 잠깐만요. 뭔가 불안하다. 뭔가 당장 진통제를 먹, 먹고 뛰지 않으면 죽을 것 같다는 이 느낌 뭐야? 아, 네. 그 느낌은 이 느낌이었구나. 가능하니? 나 이 그림에서 한번 죽었던 것 같은데. 우와! 죽냐 이거? 뭔 레이저. 지금 이 반대쪽에 있거든요?
Чужая, бля, в сторону!
네, 글로 한대 이거. 멀어졌네. 아, 이거 저 뒤로 갔는데 수류탄 한두 개 정도 더 있으면 좋을 것 같거든요 이거. 여기 수류탄? 어, 그냥 바로 나가죠. 어? 먹을 거 없냐? 아, 잠깐만, 이거 점프 못하면은 먹기 힘들지 않나? 아, 이런.
Эй, земляк, мы стрелять не хотим, мы так наблюдаем.
아, 진짜 다 잡고 씨. 아, 진짜 이건 아니잖아. 진짜로 주셨군요. 쟤 뭐야?
We have casualties! Direct hit!
와, 근데 이런 말 하면은 정말 상놈처럼 보일 수 있겠지만 마지막 되니까, 네, 퀘스트는 깼는데 마지막 되니까 기본 스폰으로 네 마리 주는 거 좀 짜증나긴 해. 이건 디투 열지 맙시다.
걸었을 때 stack 까지는 과정인 줄 알고 깜짝 놀랐네. 와, 드디어 깼네. 이거 한 방송 시간으로 따지면 한 여덟 시간 걸린 거 아니야? 이거? 한 삼 일 했잖아. 오래 걸렸다. 와, 진짜 별거 아닌 퀘스트 진짜 오래 걸렸다. 그죠? 아, 이거 다음에 이거구나. <laughs> 진짜 이거를 아직도, 아, 나 진짜 말이 안 나온다.